매입 매출 전표 입력의 입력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입력할 날짜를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 부가세 유형을 선택을 합니다. 유형을 선택 후 품목을 입력을 합니다. 수량 단가를 입력을 하게 되면 공급가액이 자동 계산이 되며 공급가액은 부가세가 불포함된 금액입니다. 공급가액은 수량 단가를 입력하지 않아도 직접 입력할 수 있습니다. 공급가액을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부가세가 공급가액의 10% 계산 반영이 됩니다. 합계는 이제 합계가 나와 있는 칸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합계가 안 나와 있는데 합계 칸이 나와 있으신 분들은 합계는 공급가액과 부가세가 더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해당 영상처럼 합계가 안 나와 있는데 합계 칸을 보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셔서 환경 설정을 들어가시게 되면 설정사항의 공급 대가로 화면의 표시를 체크를 해주시면 합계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으로 거래처 코드를 입력을 합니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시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사업자 등록번호별로 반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거래처 코드는 꼭 입력을 해야 합니다. 거래처 코드는 F2 코드 도움을 통해서 거래처 등록에서 등록한 거래처를 입력할 수 있으시며, 만약 신규 거래처인 경우에는 F2 코드 도움 하단에 신규 등록이나 아니면 코드란에 0을 5개를 입력을 하거나 또는 플러스 키, 자판에 있는 플러스 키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공이 5개가 생기면서 공급처명을 입력을 합니다. 공급처를 입력을 하시게 되면 공급처 등록창이 뜨게 되면서 새로운 거래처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등록을 하시게 되면 거래처 등록 메뉴에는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여기서 수정 탭을 눌러주시게 되면 아래 하단에 공급처 등록 정보가 나오게 되면서 사업자 등록번호라든지 대표자명, 업태 종목까지 추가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서 사업자랑 거래 시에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필수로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전자칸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시에는 여로 표시가 됩니다. 직접 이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대부분 다 전자 의무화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자 여부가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나중에 부가세 신고 시에 가산세를 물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전자 여부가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확인은 위에 상단에 이 전자칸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분개 유형 설정입니다. 분개 유형은 총 6가지가 있습니다. 아래 하단에 팁에도 나와 있지만 0번은 분개 없음이고, 이 분개 없음으로 설정 시에는 하단부 분개는 입력되지 않으며 다음 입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분개를 입력을 안 할 시에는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조회할 때 신고서의 금액은 반영이 되지만, 부가세 신고서를 잠깐 보여드리면 부가세 신고서에 여기 상단에 F4번 과표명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과표명세를 클릭을 하면 과세표준 명세의 금액이 반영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개를 안 할 시에는. 그렇기 때문에 매입매출전표 입력에서 분개를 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은 1번 현금입니다. 현금으로 매출 또는 매입을 했을 경우에 입력을 합니다. 1번 현금으로 입력을 하면 하단에 현금 자동 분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계정 과목은 지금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때 계정 과목은 환경등록 메뉴에서 두 번째 회계 탭이 있습니다. 여기 회계 탭에서 2번 분개 유형 설정 값으로 자동 반영이 됩니다. 2번 외상으로 설정할 때도 여기 분개 유형 설정 값에 따라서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말 그대로 외상은 외상으로 매출 또는 매입 시 입력하는 분개 유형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분개 값을 이제 설정했는데 수정을 못하는 게 아니라 원하시는 계정 과목으로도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3번 혼합입니다. 혼합은 현금 외상 이외의 거래로서 다른 계정 과목을 사용하고자 할 때 직접 입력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가세 예수금이나 부가세 대급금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상대 계정 과목도 이렇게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카드입니다. 카드는 매출이나 매입을 이제 카드로 했을 때 설정하는 분개 유형 중 하나고요. 그 다음에 유형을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카과로 입력을 하고 제가 추가로 한번 카과로 입력을 해보고 공급가액에서 이제 이렇게 금액을 입력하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세금계산서와 똑같이 100만 원 입력을 하게 되면 부가세가 100만 원에 10%가 계산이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제가 과세로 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카과로 바꾼 다음에 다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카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공급가액을 입력하게 되면 아까 세금계산서 입력한 거랑 다르게 지금 금액이 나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환경등록 메뉴에서 회계 탭의 네 번째 부가세 포함 여부에 카과 현과의 공급가액의 부가세 포함을 전체 포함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 초반에 이제 과세 부분 입력했을 때처럼 그냥 공급가액의 10% 자동 계산하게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 카과 현과의 공급가액의 부가세 포함을 전체 포함 말고 전체 미포함으로 설정을 하시든지 아니면 매출만 포함을 하시든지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카드로 입력했을 때는 다시 한번 카드로 외상으로 바꿨다가 한번 다시 카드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카드로 설정을 하게 되면 이게 신용카드사 및 봉사료 입력 화면이 나옵니다. 이 봉사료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환경등록에 또 환경등록 회계탭 메뉴에 5번을 보시게 되면 봉사료 사용 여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료가 있으신 사업장들은 이 봉사료 사용 여부를 먼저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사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등록한 신용카드사가 없기 때문에 한번 예시로 한번 등록을 해본 다음에 신용카드사를 설정해 주시게 되면 아래 하단에 신용카드사의 코드도 자동으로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가입니다. 이 추가는 환경등록의 회계탭, 제가 자꾸 환경등록을 설명을 드리는데 이 환경등록에 있는 회계탭은 거의 매입매출전표 입력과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 계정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3번에 추가 계정 설정이 있는데 여기서 설정을 하게 되면 아까 설정한 값으로 하단에 자동 분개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하단 분개 계정 과목 거래처 코드는 계정 과목 코드와 거래처 코드 도움을 통해서 수정이 가능합니다.